전설아 따라. 오! 떴어! 뭐야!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, 크리스마스에는 상자를 깐다! <laughs> 안녕하세요, 겜채널 로직캐스트 알로직입니다. 황금 전리품 상자. 자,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, 이제부터. 자, 대망의 첫 번째 전리품 상자에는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? 야! 우후후후, 흰흰파인. 이러지 말아라. 어. 두 번째 거. 괜찮아, 첫 네 개는 아케이드에서 딴 거니까. 아, 에. 아니야, 좋은 거 뜰 거야. 네 개째. 따라. 야, 전설! 벌써? 응? 니가 왜 나오니 갑자기? 야, 넌 그냥 일반 전리품 상자에서 나와도 되잖아. 아씨, 그래도 뭐 없는 거보다 나으니까. 간다! 다섯 번째! 우주의 기운을 받아야 되는데 우주의 기운이 없네. 아, 제발. 사십팔 개 남았어. 아직 괜찮아. 첫 전설 하나 전설 얻었으니까. 아, 그냥 막 까야겠다. 기대하고 까면 안 돼, 이거는. 그냥 막 까야 돼. 나! 나! 응, 뭐야 이거. 아, 아, 전리품 상자 할로윈 때는 잘 퍼주더니. 어, 전설! 뭐지?
미친 육 대 일이야. 한 명도 못 죽였어 우리 팀.
어, 이거, 아, 드디어 떴다. 아, 벅! 꼭 나의 기분을 대변하는 것 같군. 걷어차인 느낌이야. 갑니다. 전리품 상자! 전설아, 떠라! 아, 건배. 오케이, 나이스. 전설아, 떠라!
뭐야 이거? 아, 이미 얻은 거야.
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.
전설아 따라. 오! 떴어! 뭐야! 아! 호두깎이 나왔다! 호두깎이 나왔다 형. 에, 호두깎이네.
윈터 미스터리는 뭐야?
그거는 육 대 육이야 그냥. 자, 드디어 호두깎이 나왔고요. 내가 요번에 나온 스킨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호두깎이였는데, 아우, 나왔어. 이거는 더 이상 옴닉이 아니야. 이건 호두깎이 그 자체야. 아, 마음에 든다. 저 가끔씩 젠야타 하긴 하거든요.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아, 지금 오십사 개에서 삼십구 개니까 열다섯 개 깠으니까 전설 세 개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다고 해도 흰 흰 파인이 나올 필요는 없지 않니? 제발 전설아 나와 한 번 더. 이거 열릴 때 색이 노란색 비슷해갖고 자꾸 설레. 아, 제발 준 거 또 주지 마. 어, 파란색이 세 개? 오, 승리 포즈. 승리 포즈 나왔고요. 파라 얼음 낚시. 아, 나 리퍼 스킨 나왔으면 좋겠네. 리퍼. 리퍼. 리퍼야. 아이, 넌 또 왜 나오냐. 내 예쁘다고 하니까 또 나오네 이거. 눈치가 없네. 갑시다. 나 리퍼? 솜브라? 나쁘진 않아. 그래도 전 지금 리퍼, 리퍼가 있어야 돼요. 리퍼 맥크리. <laughs> 이런 맥크리 말고 스킨이 나오라고. 스킨이. 리퍼 맥크리 가자. 오, 뭐야? 오, 엄청 많이 나왔어.
바스티온.
Hey, shut up.
하이라이트.
그것도 이거 겨울 것도 아니야. 옛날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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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. 어, 어, 어? 뭐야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시메트라 리메이크 됐어. 시메, 시메트라 리메이크 됐어. 진짜 좋게 생각합시다. 리메이크가 됐기 때문에 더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자리야. 전설급 감정 표현도 얻고 싶고, 파라 스킨도 얻고 싶고, 리퍼 스킨도 얻고 싶고, 맥크리 스킨도 얻고 싶은데, 아, 이 자꾸 왜 흰 흰파인 주는 거야. <laughs> 나한테 그러지 마. 아, 아, 나 토르비욘 하지도 않는데.
에휴, 여기까지가 그 좋아! 트레이서다! 트레이서! 트레이서 전설 스킨이야! 아, 아. 근데 트레이서 안 하는데 저런. 아, 아니야. 전설이야. 삼천 원짜리 전설이라고. 리퍼? 맥크리? 아, 이거 사, 나왔네? 예쁜 거. 갑시다. 제발 좋은 거 나옵시다. 요, 요, 또 전설이야. 아, 있는 거. 어, 전설 되게 많이 나오네. 아, 아니야, 난 아직 목마르다. 알로직은 아직 배가 고프다. 리퍼? 맥크리? 아, 파라! 좋았어. 파라도 얻고 싶었는데 파라도 얻었네요. Very good. 로켓 점프요? 위험해 보입니다만. 하! 건배? 그래, 넌 요새 솔저 많이 하니까. 저것도 백오십 원인가 이백오십 원인가 그래요. 꼴에 그 크리스마스 저거라고. 엄청 비싸. 가자! 파란색 말고, 야, 최소 보라색은 나와줘야 되지 않겠니? 내가 사십 불이나 질렀는데! 아, 이거 나왔다. 이거 좋아. 마지막에 약간 좀 섬뜩하긴 하지만. 퍽. 아무튼 좋구요. 아, 이제 자리야 감정표현만 나오면 돼. 자리야 감정표현, 다음에 리퍼 맥크리, 리퍼 맥크리, 이렇게 세 개. 뭐 정 안 되면은 뭐 돈 주고 쇼핑 타임 하면 되고. 아, 이러지 마십시다 여러분. 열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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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래, 뭐 없는, 안 나오는 것보단 나아. 아, 우주의 기운을 담아 열 개를, 나머지 열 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렇게 개소리 하면은 안 나오는데. 제발. 아까 나왔잖아. 왜 또 나와? 에휴. 어? 몇 개 남았지 이제? 다섯 개 남았어. 안돼. 비나이다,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아...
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!
누가 나쁜 앤지 난 알지.
<laughs> 그러니까 아무튼 여러분, 네, 암울했던 상자깡이 끝났습니다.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